세상에 자신이 낳은 자식을 보고 싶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이미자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딸에 대한 그리움을 가슴 깊이 품고 있었지만 운명은 잔인하게도 그리움 속에서 참고 견디며 살게 했습니다. 젊은 시절 가수로서의 삶을 선택했던 이미자는 어쩔 수 없는 선택 끝에 딸과 멀어져야 했고 그 결정은 평생의 후회로 남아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삶이 점차 마지막을 향해 다가오면서 이미자는 더는 그 후회를 안고 살아갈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팔십사 세를 살아온 이미자는 딸을 외면한 채 떠날 수는 없다는 것을 이제야 비로소 깨달았죠. 결국 이미자는 용기를 냈고 긴 세월 동안 쌓였던 망설임과 두려움을 떨쳐내고 딸과의 재회를 약속했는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낀 이미자는 딸에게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선물을 해주기로 마음먹었는데 그것은 바로 두 사람이 함께하는 합동 공연이었습니다. 정재은은 일본을 주 무대로 활동하고 있었기에 이미자는 먼 일본 땅으로 직접 발걸음을 옮겼죠. 수십 년 동안 딸을 만나지 못했던 그녀가 이제는 무대에서 딸과 함께 노래를 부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공연 당일 정재은 역시 무대 위에서 어머니를 바라보며 눈물을 삼켰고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서 있는 모습은 그야말로 두 눈으로도 믿기 힘든 장면이었죠. 그날 밤 두 모녀는 각자의 히트곡을 부르며 관객들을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미자는 동백 아가씨를 부르며 그녀의 삶과 음악에 얽힌 애절함을 전했고 정재은은 일본에서의 히트곡 도쿄 트와일라이트로 일본 팬들에게 그동안의 사랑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공연의 클라이맥스로 두 사람이 함께 패티 김의 이별을 불렀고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이라는 가사가 울려 퍼질 때 객석 곳곳에서는 눈물을 훔치는 관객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모녀가 손을 꼭 잡고 서로를 바라보며 노래를 이어가는 모습은 그야말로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을 만들어냈는데요. 두 사람은 공연의 마지막을 사랑해 당신을이라는 곡으로 장식했는데 엔딩곡이 끝나자 객석은 기립박수로 화답했고 공연장은 감동과 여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름만으로도 화제가 된 정재은 이미자 디너쇼는 그날 밤 무대를 감동과 눈물의 바다로 만들었지만 왜 이미자는 딸과의 만남을 이토록 오랫동안 미뤄야만 했을까요? 얼마 전 방송된 아침마당의 화요초대석에는 데뷔 육십 년을 맞은 가수 이미자 씨가 출연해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미자 씨는 네다섯 살 때 아버지는 집에 오시면 저녁 때 항상 막걸리 하시면서 유행가를 부르셨던 분이다라며 그러면 그 다음 날 내가 그 노래를 너무나 잘 불렀다고 들었던 것 같다. 어른들이 꼬마가 노래 부르니까 이상했던 것 같다며 웃었는데요. 이정민 아나운서가 요즘 같으면 신동이라고 티비에 나올 상황이다라고 하자 이미자 씨는 웃으며 그냥 제가 잘 불렀다고 하던 것이다라고 쿨하게 대답했습니다. 이미자 씨의 노래 실력은 딸 정재은에게도 대물림됐는데요. 딸 정재은 역시 일본에서 엔카 가수로 활동했습니다. 정재은은 콘트라베이스 연주자 정진읍과 가수 이미자 사이에서 태어난 장녀로 천구백구십구 년에 일본으로 건너가 춘이라는 예명으로 데뷔했습니다. 데뷔곡 도쿄 트와일라잇으로 일본 레코드 대상 신인상을 받고 오리콘 차트 엔카 부문 연속 일 위를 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죠. 천구백사십삼 년 이미자의 아버지인 이점성 씨가 징용으로 일본에 끌려가고 아버지가 폭격으로 사망했다는 소식과 함께 유골이 전해져 오는데요. 그래서 이미자 씨의 어머니 유상래 씨는 다섯 살 난 어린 딸을 외할머니에게 맡기고 개가를 합니다. 그러나 해방 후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버지가 살아서 돌아오지만 아버지 이점성 씨는 이미 폐인이 되어 병환으로 눕게 되고 이미자 씨는 어린 시절 외할머니 슬하에서 외롭게 성장하게 되죠. 이미자 씨는 집안 사정으로 작은 아버지 집에서 기거했는데 자라면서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고등학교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그녀가 가수로서 내디딘 첫 발은 고등학교 때 케이비에스 라디오 노래자랑에 나가 일 등을 차지하면서부터였습니다. 당시 교복을 입고 갔다가 퇴짜를 맞은 이미자 씨는 다음날 어른 옷으로 갈아입고 다시 찾아가 일 등을 한 것인데요. 이후 작곡가 나화랑의 권유로 열아홉 순정을 받아 첫 히트곡을 냅니다. 이 시기에 이미자 씨는 악단의 콘트라 베이스 연주자 정진읍과 만남을 갖는데 그는 깔끔한 외모에 친절하게 잘 대해주었고 다정한 웃음도 건넸는데요. 외로웠던 이미자에게 호감으로 다가와 둘은 결국 결혼을 했고 팔 개월 만삭이었던 천구백육십사 년 동백아가씨를 녹음한 후 딸 정재은을 낳았죠. 이미자 씨는 결혼 후 발표한 동백아가씨가 국내 가요 사상 최초로 백만 장이란 엄청난 음반 판매고를 올리며 집과 전화 그리고 자동차를 장만할 만큼 부와 명예를 동시에 거머쥐게 되는데 이미자 씨는 이때를 사는 즐거움과 보람을 느꼈던 꿈같은 시절이라고 회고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사 년 만에 이혼하게 되는데 이혼 사유는 남편 정진읍의 폭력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 강릉에서 공연을 하던 이미자 씨는 자신을 찾아온 생모 유상래 씨를 이십이 년 만에 극적으로 상봉하게 되어 꿈에도 그리던 어머니를 만나게 되지만 어머니와의 몇 시간의 짧은 만남이 끝난 후 어머니는 영주로, 이미자 씨는 다음 공연을 위해 묵호로 떠나게 되었고 이것이 이미자 씨와 어머니 유상래 씨의 마지막 만남이 되고 말죠. 이혼 후 이미자는 아씨, 여자의 일생 등이 연이어 히트를 하면서 국내 최고의 인기가수 반열에 오르게 되는데요. 하지만 연주자였던 남편 정진읍은 삼류 악단장으로 전락하게 되고 더더욱 그가 진 빚으로 인하여 딸 정재은은 지방을 전전하며 비닐하우스에서 잠을 자거나 여인숙 주인에게 이미자의 딸이라고 말하며 잠동량까지 하며 힘들게 살아가게 됩니다. 정재은은 다섯 살 때 어머니와 헤어진 뒤 지금까지 총 세 번 만났다고 하는데요. 정재은과 이미자 씨가 처음 만났던 때는 외할아버지 이점성 씨가 정재은을 납치하듯 데려와 이미자 씨와 만나게 됩니다. 이때 이미자 씨는 정재은에게 나와 함께 살래? 라고 물었고 정재은은 엄마는 너무 많은 걸 가졌고 아빠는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으니 아빠와 함께 살겠습니다라고 말한 뒤 며칠 후 헤어졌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정재은은 삼 일간 어머니와의 짧은 만남 후 다시 헤어지게 됐고 이미자 씨는 케이비에스 피디 김창수 씨와 재혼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정재은은 만 일곱 살 때부터 악극단에 소속되어 본격적으로 노래를 부르게 되었고 일본 가요계에 픽업되어 싱글 앨범 세 장과 엘피 한 장을 발표하며 각광을 받습니다. 또한 정재은은 강남 태극당 예식장에서 디제이로 활동 중인 다섯 살 연상 한신우 씨와 결혼식을 올리게 되죠. 하지만 정재은이 현실 도피 수단으로 선택한 결혼은 결혼과 동시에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파경에 이르게 되는데요. 정재은과 어머니 이미자 씨의 두 번째 만남은 전영록 씨와 함께 해외 공연을 가기 위해 김포공항에 갔을 때 전영록 씨가 이미자 씨를 먼저 보고는 정재은에게 너희 어머니 저기 계신다 어여 인사를 드려라고 하여 정재은은 이미자 씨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이때 이미자 씨는 잘 살지 그랬니? 라며 말끝을 흐렸고 사람들 보는 눈이 있으니 어서 가봐라며 두 번째 만남은 짧게 끝나는데요. 그리고 정재은과 이미자 씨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만남은 모스포츠 센터에서의 역시 우연한 만남이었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오셨다는 말을 듣고 찾아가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건넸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 그랬는지 아무 말 없이 바라만 보고 계셔서 정재은은 이미자 씨와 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혼자서 밖으로 나왔다고 하죠. 이미자 씨는 어린 시절 어머니가 재혼하자 외할머니 손에서 외롭게 자랐고 그래서 자신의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욕심이 컸을 겁니다. 구십 년대 후반 펴낸 자서전에서 이미자 씨는 딸아이를 지금껏 보지 않는 것에 대해 정확한 언급을 피했으며 이혼 후 아이를 보지 않았던 것은 전 남편과 계속 얽히기 싫었기 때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미자 씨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나의 삶에 다른 사람들의 이해를 바라지는 않는다. 다만 비정하다고 해도 내게는 그게 현실이었다. 어쩔 수 없이 어긋난 길, 우리는 계속 길을 갈 것이다. 그게 나의 운명이고 또 그 아이의 운명이다. 이렇게 회고했지만 세상에 자신이 낳은 자식을 보고 싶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이미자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팔십사 년 동안 가슴에 품었던 그리움과 후회 끝에 이미자는 더 이상 딸을 외면한 채 떠날 수 없었고 큰 결심 끝에 일본으로 건너가 딸과 재회했고 두 사람이 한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꿈같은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관객들의 환호 속에서 모녀는 서로의 손을 잡고 긴 세월의 아픔을 녹여냈는데요. 그날 밤 공연장은 사랑과 화해의 메시지로 가득 찼고 정재은은 어머니로부터 잊지 못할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일 것입니다. 음악으로 다시 하나가 된 두 사람의 앞날에 더 큰 행복과 찬란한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